눈물 나도록 따뜻한 경험. 외면했던 제 자신을 상담을 통해 외면하지 않고 견디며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. 상담 초반에는 저의 문제들을 마주하는 게 두렵고 망설여졌는데 이제는 호시담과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손꼽아 기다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누군가가 내 얘기를 편견 없이 들어주고 관심 가져준다는 건 생각보다 눈물 나도록 따뜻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. 용기가 필요한 순간에는 저를 확실히 이끌어 주셔서 항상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. 많이 더디지만 저를 계속 기다려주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